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제인 안보, 문제인 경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이 8월 28일부터 우리나라를 수출심사 우대국 명단, 즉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함으로써 우리는 지난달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세 가지에 대한 규제 이외에 추가 규제를 받게 됐습니다. 우리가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됐다는 것은 일본이 수출을 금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수입 절차가 까다로워져서 일본에서 전략물자 등을 수입할 때에는 건별로 민간용으로만 쓰겠다는 서약서와 상세한 사업 내용을 제출해야 합니다. 또 허가 신청과 심사에 90일까지 소요되고 수출 유효기간은 3개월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수출을 금지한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사실상 우리 기업들이 일본의 코를 꿰은 것이 됐습니다. 이 조치는 우리 산업의 첨단 소재, 전자통신 등 광범위한 업종의 생산품과 연구개발 등에 갈수록 피해가 심해질 것이 확실합니다. 일본 관계기관에서 정리한 것을 보면 전략물자는 무기, 원자력, 전자통신, 항법장치, 추진장치 등인데 이 물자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입니다. 따라서 시간이 갈수록 한국의 각종 산업과 수출, 경제에 심각한 타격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인다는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된 28일 문재인 대통령은 울산 이화산업단지에서 열린 현대모비스의 친환경 자동차 부품 울산공장 기공식과 국내 복귀 투자 양해각서 체결식에 참석해서 한일 간의 경제 갈등을 헤쳐나가는 데 필요한 소신을 밝히고 해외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유턴 기업 지원 대책을 직접 소개했습니다. 먼저 대통령의 발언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유롭고 공정한 무역 체제가 흔들리고 정치 목적의 무역 보복이 일어나는 시기에 우리 경제는 우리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스스로 우리 경제를 지키자는 의지와 자신감이다. 어려운 시기에 현대모비스 일부 해외 사업장의 국내 유턴과 같이 유명한 기업이 다시 국내로 들어오는 것은 우리 경제에 희망을 준다. 국내 복귀를 위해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겠다.
우리 기업이 해외 투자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영업 확장을 위해서가 아니라 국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없어서 해외로 기업을 옮겨간다면 매우 안타까운 일이다. 제조업 해외 투자액의 10%만 국내로 돌려도 연간 약 2조 원의 투자와 많은 일자리가 생긴다. 국내에서도 얼마든지 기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여건이 조성돼야 한다. 제4차 산업혁명을 맞아 기술이 경쟁력인 시대에 유턴 투자를 장려하려는 것은 우리의 세계 4대 제조강국 도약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정부가 국내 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마련했다는 유통기업 종합지원 대책을 직접 소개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유통기업의 지원 기준을 넓히고 유사한 품목으로 전환하는 기업도 지원 대상에 포함시키겠다. 해외에서 유선 전화기를 제조하던 업체가 국내로 돌아와서 스마트폰 부품을 생산해도 유통기업으로 인정한다. 기업의 유통 요건과 절차를 완화하고 대기업도 세금 감면과 보조금을 지원받도록 해서 지방 복귀를 유도한다. 외국인 투자 기업이 누려온 농어촌 특별세 감면 혜택을 국내 복귀 기업에도 적용한다. 초기 시설 투자에 필요한 자금과 스마트 공장 시설 자금은 정책금융을 통해서 지원하도록 한다. 유턴 기업 지원 제도가 마중물이 돼서 더 많은 기업의 국내 복귀가 실현되길 바란다. 정부는 신산업 육성과 규제 혁신, 혁신인재 양성으로 유턴 유자 투자를 더욱 촉진하겠다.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 국회의 각별한 관심과 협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건드리지 말았어야 했을 한일 청구권 협상을 잘못 건드려서 빚어진 심각한 외교 갈등이 무역 보복으로 되돌아왔고, 그걸 반일 캠페인으로 지소미아 파기로 받아치다가 결국 미국에까지 눈밖에 나버린 문재인 대통령이 절박한 입장에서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심경으로 하신 이 말씀이라는 것은 짐작이 갑니다.
우리 경제는 우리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스스로 우리 경제를 지키자는 의지와 자신감이라는 말씀은 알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상은 서로 돕고 힘을 합쳐서 세파를 함께 헤쳐나가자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고 모든 국가들이 우호선린과 동맹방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어떻든 우리만 시대 조류에 역행하면서 일본과의 멀쩡한 우호선린 관계를 앙숙으로 만들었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한미 동맹 관계마저 뒤흔들어 놓고 이제 와서 당황하고 쩔쩔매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지금에 와서 그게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피로 맺을 수도 없는 것들 아닙니까? 각종 규제와 간섭, 압박, 중과세 때문에 견디다 못해 외국으로 나간 기업들을 불러들이기 위해 유턴기업 종합지원 대책을 마련했다고요. 해외로 나간 기업들을 다시 불러들이는 것보다 해외로 나가려고 하는 탈출기업 방지 대책부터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규제를 풀고 세금 낮추고 정책 지원을 해보십시오. 지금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때 어떻게 했습니까? 무조건 환경단체와 노조의 편을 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삼성이 불화수소 가스 공장을 못 짓게 만들었었지 않았습니까? 국내에는 반도체 공장, 자동차 공장도 못 짓게 해서 지금 해외 나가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정권 출범 후에 반기업, 친노조 정서에 맞춰서 기업의 지배구조와 경영에 대한 간섭은 오죽 심했습니까? 그래서 기업들의 투자가 더 위축됐다는 사실을 잘 아실 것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경제 여건으로서는 감당해내기 어려운 최저임금 인상이니 주 52시간 근무제니 하면서 민심 얻기 정책을 강행하다가 경제가 지금 이 지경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대통령께서는 시침이 뚝 띄고 남의 다리 긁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은 배 아픈 데에 모기약 뿌려주는 식으로 병 주고 약 주는 것 같습니다. 대일외교, 대미외교 등 외교 죽쑤는 바람에 죽고 사는 문재인 외교, 안보, 먹고 굶는 문재인 경제, 문재인 정부 모두 불안하다고 야단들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매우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